우리가 관상은 내가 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생김새가 그치?
관상은 그렇지.
정해져 있구나.
이미 딱 정해져 있는 거지. 내가 고등학교를 딱 뺑뺑이 돌릴 때,
네.
음.
요때 내 관상이 정해집니다.
아, 이미 고등학교
고등학교가 정해질 때.
그렇죠, 그렇죠.
정해질 때.
고등학교 딱 정해지면 내 관상이 어느 정도 정해진 상태예요.
어.
음.
그냥 그런 관상을 갖고 있는 고등학교가 있죠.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떤 고등학교들 중에서는 학교가 이미 관상을 정해준 학교들이 있어요. 아, 여기는 수시로 많이 가는 학교다
음.
네네네.
음.
라는 학교들. 그러니까 이상하게 입결을 보면은 다른 막 서울대, 뭐 연고대 이런 상위권 대학은 못 가는데
음음.
맞아요.
이상하게 중앙대, 건국대 뭐 이런 학교들의 이 학생 수가 입학자가 엄청 늘어난 학교들이 간혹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런 학교들에서 이를테면 한 2.5에서 3.5 정도 등급을 받는 학생들 같은 경우가
네네.
음.
어디를 가야 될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자면 어디가 얘는 이거 서울 쓸 수 있는 등급이야?
음.
이렇게
그렇죠.
음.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예, 거의 3에 가까운 아이들.
예, 근데 또 그런 애들이 모의고사 같은 걸 보면 막 5등급
예.
<laughs>
뭐 막 이래요.
그런 애들도 있죠.
예, 4등급, 5등급 이래.
예.
심지어 성적표 어딘지도 몰라. 원래 저희는 모의고사 준비 안 하는데요.
예.
음.
이런 친구들이 있죠. 근데 예, 근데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꼭 해야죠. 예.
그러니까 학교에서 자신감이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학교가 그 자신감이 내 건 아니고 학교가 갖고 있는 자신감이라는 게 있어요.
음. 음. 학교에서 인제 무대를 만들어 준 학교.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이런 학교에서 다니는 그러니까 2.5에서 여기는 또 등급대가 또 되게 치열해요. 2.5, 3.5 쪽이. 그러니까 1등급으로 올라간 애들 몇 명 되지도 않고
음.
음.
다 그 정도에서 막 경쟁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런 친구들이 학종을 써야 되는데
네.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불안에 시달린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2등급 후반만 가도 뭐 3등급 넘어가면 인성을 못 한다.
예.
이러니까.
그러니까.
선생님, 이 학교 이름이 다 블라인드인데 우리 학교를 알아볼 수 있을까요?
아, 못 알아보죠, 당연히. <laughs>
<laughs> 그러면 이 내신에 쓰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아니 근데 제가 한 이틀 전에 컨설팅 한 친구 그 학교 이렇게 교육과정 편제표를
네네네.
예.
봤는데 이 학교에 인문학의 창을 통해 본 미술, 인문학적 감성과 역사 이해, 호모 스토리텔리쿠스 뭐 이런 과목이
음. 음.
음.
예, 개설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면 그런 학교인 거죠.
학교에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교육과정 편제를 만들어주는 학교들이 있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여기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선생님들이 학종 그 세특을 굉장히 잘 적어주세요.
잘 해주시는 학교가 있죠,
음.
예.
요즘은.
예, 예, 그렇죠.
예.
교장 선생님이 엄청 좋아갖고 선생님들이 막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애들 학생들을 다 써주는 거예요.
음.
진짜 한 4등급, 5등급 되는 애들까지 개별적으로 적어준 학교가 있어요.
음. 그것도 자꾸 하시다 보면 막 실력이 막 늘으셔
예.
네, 그렇죠.
가지고 깜짝 놀랄
소위 약간
아니 그러니까 이거 교장 선생님 쪼아야 된다니까.
만한 그런 것들이 있어. 어.
간단하게 말씀하시면 그러니까 수시형 학교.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 수시형 학교들에서 학종을 써야 되는데
음.
네.
불안해서.
그렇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우리는 학종을 써야 되는데 기댈 게 이거밖에 없는 거예요.
음.
뭐 3.5 정도 나왔는데 내가 어디 교과로 내가 원하는 학교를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수능도 공부 안 했고,
음.
네.
그래서 학종을 써야 되는데 이런 애들이 한 2학년 중반쯤 되면 이제 고민을 하기 시작하죠.
아, 아.
아, 내가 학종을 쓰면 얼마 못 갈 것 같은데 정시 준비를 해야 될까?
음.
라고 해서 이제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근데 모의고사는 준비를 안 해봐서 제가 이런 성적이 나오니까 준비하면 좀 나오지 않을까요?
안 나와.
<laughs>
<laughs> 예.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이제 모의고사를 보겠다, 자기 정시하겠다고 저 이제부터 이제 공부를 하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음, 음,
음.
막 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서 인제 학종을 버리게 되는.
예. 그럼 이제 학종을 버려야 되니까 아니야, 그냥 학종 쓰는 거야.
음. <laughs>
학종으로 그냥 가는 거야. 이거를 본인들이 학종으로 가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어떤 이게 뭐랑 같이 가냐면 선생님이 잘 적어주셨어요.
음.
1학년 때 세특을 보면 되게 괜찮아요.
음.
근데 볼 줄을 몰라. 그러니까 생활기록부를 볼
얘들은 모르지.
음.
줄을 모르니까 이게 좋은 세특인지 아닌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아, 이렇게 쓰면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음음. 그렇죠, 그렇죠. 예.
라고 생각하는 거죠. 뭐 우리 유튜브 보면은 막 이렇게
음.
화려하거든.
되게 막 화려한 세특들이 막 많잖아요.
아, 유튜브가 문제야. 유튜브가.
뭐 서울대 합격 학생부 까면 또 쓰러집니다.
그러니까 그치. 에?
<laughs>
<laughs>
아니 그러니까
꼭 옛날 것 간다. 옛날 거.
그러니까 옛날 것 간다니까.
<laughs> 옛날 것 간다고.
한 2017년 이럴 때.
야, 그때는 다 죽였어 학생부.
음. 막
<laughs>
<laughs>
1000 자씩 쓰고 그랬던 때.
예.
야, 그때는 막
<laughs>
아니 이게 일반고에서 너무 너무 이 too much를 바라시는 경우들이
예.
네, 맞아요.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막 과고급으로 써야 된대. 그래갖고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세특이 좋은 세특이라고만 볼 수 있는 게 아닌데 내 생활기록부를 보니까 너무 하잘것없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이거는 세특도 별로고, 그다음에 학종 그러면 학종으로 갈 수 있는지 난 확신도 안 서니까
음. 음.
음,
정시로 가야지. 그리고 돌리는 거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역시 포지션을 잘 잡아야 되겠군요.
이런 학생들은 그러니까
음.
음,
그런 학교의 특성을 갖고 있다면, 그러니까 학교의 입결을 보고
음.
네.
학교가 이상하게 수시 쪽, 그러니까 중상위권에 있는 대학들을 수시로 많이 보내는 학교인 것 같다라고 하면 일단 학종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믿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내신이 3에 가까운 아이들도 사실 보통은 이제 모의고사가 잘 안 나오지 않습니까?
안 나오죠?
예.
예.
모의고사가 잘 나오면 아무 걱정할 게 없습니다.
걱정이 없죠.
<laughs> 그러니까 2가 저는 이제 국수탐 중에 이제 2가 한 2개 정도만 있으면 더 고민할 것도 없고 사실 2가 하나만 있어도
<laughs> 음. 음.
음,
음.
3등급짜리 학생부 갖고 갈 수 있는 대학 정도는 가거든요 지금.
음, 음,
정시에서는. 그러니까 이제 걔네들은 뭐 딱히 걱정할 게 없는데 준비를 안 하신 분들, 모의고사 준비를 안 했는데 다 같이 안 했는데 왜 나는 4, 5, 3, 4, 5일까?
네. <laughs>
<laughs> 이제 걔네들이 문제가 시작이 되는 건데 어차피 애들도 그 학교가 잘 해주든 말든 애들도 갈 게 사실 학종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음음음. 그렇죠. 예.
맞아요.
거의 학종밖에 없어요.
제가 한 가지 좀 첨언을 하자면은 제가 한 3, 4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특목고 친구예요. 아니 저기 자사고 친구예요.
예.
음.
자사고 친구인데 내신이 1점대예요.
음.
그래갖고 당연히 고대를 쓸 줄 알았는데 고대를 안 쓴대요. 그때만 해도 그 계열적합이 아마 없었던가 그랬던 것
음.
음.
같아요.
음.
네네.
왜 고대를 안 쓰니? 그랬더니 저는 최저 못 맞추는데요. 근데 자사고에서 이 친구가 수학 내신 보면 다 1이야.
음.
그래서 야, 너 네가 맘 잡고 한 달만 공부하면은 수학 2 찍을 걸?
음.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여태까지 평생 모의고사를 단 한 번도 준비해 본 적이 없대요.
음.
예, 그 정도로 이제 그 학교는 그냥 수시 몰빵, 수시 몰빵이고, 그래서 이제 그 학생이 다니는 학교에 이제 지역에서 학원 선생님을 만나뵌 적이 있는데
음. 음.
음.
유명하더라고요. 그 학교는 정시로 한 명도 안 간대요. 심지어 그러고 과고나 영재고 애들 보시기에, 선생님들 보시기에
아.
네네네.
음.
얘들이 얼마나 준비를 하면은 수학 1등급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으십니까?
과고
과거 영재고 애들이.
과고 영재고 애들.
영재고 애들이요?
근데
어.
저 두 달.
수학은 좀
저는
2달,
잘하는 애들은 금방 하던데.
6 개월.
6개월,
네.
예. 2, 3개월이면 찍는 애들이 있던데.
2, 3개월, 그죠?
예.
얘들한테 실제로 이제 그거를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자신 없는데 하고 준비하는 애를 제가 한 명도 못 봤어요. 미리부터 이제 좀 그쪽으로 빼거나 아니면 뭐 저기 이제 메디컬 쪽에 생각이 있어가지고 미리 빼는 친구들 아니면은 애들한테 얘기를
음.
그래요?
하면요 절대 안 해요. 예.
걔들도 자신이 없어 하는구나.
그러니까 그 영재고 과고 애들도 심지어 자신이 없어요. 근데 여태까지 2학년까지 평생 수학 3만 받던 3, 4 받던 애들이 선생님 저 준비를 안 했으니까 이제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면
음음음. <laughs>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사실 올리는 게.
그래서 3 근처 아이들이 일단은 학생부가 꽤 어느 정도 돼 있으면 수도권에 있는 대학에 많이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로서 많이 가능하고 뭐 3등급이면 인성을 못하는 거 못한다.
네.
이제 어머님들이 이 소문을 어디서 만든지 모르겠는데
유튜브. <laughs>
모르겠어요. 하여튼 3등급이면 너 인설 못한다.
그리고 우리 동네 애들 얘기.
이게 막 초딩 때부터 얘기를 하는 게 갖고 막 귀에
<laughs> 어.
음.
박혔나 봐요 이게. 근데 그런 상황은 절대 아니고 학생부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학교가 조금 관리해주면 관리해줄수록 잘 가는 경향도 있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런 말 하면 또 테러 당할 것 같은데.
어, 꼴등.
테러.
에?
<laughs>
갑시다.
3등급 때 학생부가 다 광고만 합니다.
응?
<laughs> 내신 3등급 때 학생부는 대동소이합니다.
음. 음.
거의 없고 몇 개만
아 근데
음.
진짜 몇 개 눈에 띄는 기록만 있잖아요.
음.
저는 요즘 이렇게 관찰해 보면 꽤 괜찮아요, 걔네들 성적이. 예, 결과가. 그러니까 몇 개만 있으면 돼, 몇 개만.
음.
그 작은 뭐 전공과 관련된 기록이 몇 개만 있던가.
음.
아, 이쪽은 학생부가 황무지예요, 약간. <laughs> 황무지고.
일단은 이제 거점형 수업 같은 거 한 2개 정도 들었다?
예. 예, 좀 특이한 수업도 한번 좀 들어놓고 하면은 확
음.
아, 우리 이런 팁은 다음 영상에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눈에 띄어 이거. 아니 하여튼 뭐 좀 조용히 봐 이게.
<laughs> 어그로나 끌자며.
아. <laughs> 3등급대 아이들의 3등에 가까운 아이들도 저는 웬만하면 예, 수능이 거의 3, 4 이하일 경우에는
자신감을 갖자.
네.
무조건 그냥 학종밖에 답이 없어요, 현재로서는.
음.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해놓고 보잖아요. 예, 그럼 1등급 초반 빼고 2부터 3.5까지 다 학종이야 이제 또.
아니 그러니까 학종도 쓰고 교과도 쓰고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제 애들이 학종으로 쓴다고 학교에서 뭐 시키는 거 막 하고 그러잖아요.
<laughs> 예.
그러면 여기 우리도 그렇지만 보통은 야, 그 시간에 공부해. 응? 내신 올릴 생각을 해야지.
이게 답이긴 해요.
지금 그런 거 하고 있어. 이렇게 되니까. 근데 이제 어떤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더 효율적인 길이 생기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물론 이 구간이 무조건 다 학종을 써야 되는 건 절대 아니고 뭐 의지가 있는 애들도 있죠.
그죠?
제가 이 정도 대학은 좀 가기 어렵습니다. 예, 제가 정시로 더 높이 가겠습니다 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뭐 1, 2등급이 거의 국어 수학이 항상 나왔다.
음.
아, 2등급 구간에서도.
그러면 해야지.
아, 그러면 저는 무조건 걔는 정시
정시해야지. 네.
그쵸?
쪽으로 웬만하면 유도를 합니다.
네.
음.
그다음에 눈빛이 확 달라져가지고 오는 애들도 사실은 있어요.
예.
예, 그런.
있어요? <laughs> 어느 어떻게 달라져요?
눈빛이 어떻게 달라요? 흐리멍덩해져요?
아니 이제부터 이제 공부를 하고 있다 지금.
어.
지금 오르고 있다 계속. 아, 한번 해보겠다.
음.
가끔 있죠.
예, 막 공부하는 방법 막 물어보면서 의제 불타.
네네네.
음.
그럼 해봐라 해야지. 아, 넌 안 돼.
예, 보통 한
이럴 순 없잖아요.
음.
두 달 있다 끝나니까 보통 <laughs> 그게.
한 2달이나 걸리나?
기다리면 오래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어쨌든 간에 2등급 후반에서 3등급 초중반 정도에서는 어쨌든 학종의 메인이 되는 게 맞죠.
예, 그렇죠.
예, 어쩔 수 없고 자신감을 가져라. 학교에서 또 경험이 또 요즘은 학교에서 웬만하면 다 해봤어요.
또 많이들 그냥 해본 적이 있으니까.
예, 그리고 막 입시 지도 해주신 분들도 많고.
예.
그다음에 이화여대랑 홍대는 학종의 최저가 있잖아요.
예, 예, 네, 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허들이 되게, 예, 일단은 경쟁률이 낮은 측면이 있고,
음.
네, 네, 네.
그다음에 일단 수능 최저에서 걸러지면 경쟁률이 아주 보잘것없어지는 그런 현상이, 예, 그것도 생각해
음.
예.
보시면.
그래서 어쨌든 3등급 때 학생부는 정말 제가 요즘 보는데 작은 뭐가 한 두 개만 한 학기에 두 개 정도 있으면 상대적으로 이게 나쁜 학생부는 절대 아니다라고 요즘 저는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쫄지 마시고 학생부 종합전형 어쨌든 주력 전형으로 돼야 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한 3등급 초반까지. 그럼 제가 그냥 질문을 하나 할게요.
우리 아이가 이제 3.5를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내신.
아, 내신.
넘어선다는 게 어디로 넘어서는 거예요? <laughs> 아래로?
아래로.
밖으로? 아래로?
<laughs>
<laughs> 위는 좋은 건데 아래로 내려왔어요.
<laughs>
그래서 뭐 3.8, 4.1,
음.
아.
4.5까지는 제가 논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예.
네.
방송에서는.
네.
음.
네, 어차피 수시에서 가기가 어렵으니까.
음.
근데 4점 초반이야.
음.
음.
아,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네들?
몇 학년이?
이제 2학년 다 끝나고 이제 슬슬 간단 말이야.
2학년 끝나고 3학년 초기에? 아, 4점대 초반?
근데 이제 이분들도 모의고사 준비를 안 했거든요.
음.
그렇죠.
예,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한 4, 5, 4, 5 이렇게 있겠죠.
4, 5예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네들은?
네. 저는 정시 권유할 것 같아요.
내신 4등급인데. 오.
왜냐하면 탐구는 바싹 하면 올라가거든.
아. 그런 희망을 주지 마.
그래서
왜?
<laughs>
<laughs>
최저를 맞춰서 논술도 써보고 일단 수시에서
네.
논술로 가라고요, 얘네들이?
아니 일단 쓰는 거죠. 정시 공부를 하고 있으면
얘네들이 어떻게 논술로 가?
일단 뭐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쓸 수 있고
글발 겁나 좋을 수 있지.
맞아, 맞아.
그다음에
<laughs>
얘가
이제 수능
정말?
인터넷 소설 보느라 그럴 수도 있어요.
최저만 센 그런 이제 지거국들이 있잖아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얘가 그리고 뭐 학생부도 나쁘지 않아 보여. 4등급 초반이고 뭐 그냥 기본적인 건 해왔고 전공에 대한 관심도 약간 표현은 되어
아 그래요?
어, 어,
있고 뭐 태도에 대한 칭찬도 나쁘지 않아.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예, 그런 이제 등급을 용서해주는 학교들이 있죠.
애매하다.
그러니까 이게 4등급 정도가 되는 애들인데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전공에 대한 어떤 이해도도 좀 있는 것 같고 시도도 조금 해봤고 그러니까 조금 했고 그렇지.
조금 있어. 조금. 그 조금이면 4등급 구간에서는 에이스야.
자, 이렇게 됐을 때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내가 학생부를 갖고 사기치겠다는 느낌이 좀 있어야 돼요.
<laughs> 네.
아니 정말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요 학생들은 아니 여기서
<laughs>
또 사기도 쳐.
사실 정시를 준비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 뭐 정시를 준비해봐야 사실 그 등급대에서 학종 넣는 거랑 별 차이 없을걸요?
음. 저는 네 어쨌건
네.
뭐 어쨌든 탐구가 올라간다고 하시니까.
네네네 네.
근데 탐구가 올라갈 것 같으면 4등급 안 맞았겠지.
네네. 아, 왜?
<laughs> 아이 왜 그러세요?
왜 꿈을 짓밟아?
예.
아, 그러면은 일단 학생부를 어떻게 활용하는 수밖에 없겠다.
그렇죠. 그때는 3학년 때 어차피 우리가 3학년
음. 음.
아.
때는 약간 서로 속고 속이는 이 상태로 정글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정글이지 정글. <laughs>
요때는 저는 이제 사실 가성비가 굉장히 떨어지는 일이긴 합니다. 저 이거 추천하는 거 아니에요. 학생부 컨설팅을 받으세요.
에이, 이거 또 영업한다,
음.
이거는 <laughs>
영업해, 저거 또. <laughs> 누구한테 받아, 누구한테 그럼.
제가
아니 그건 나도 모르지. 나한테 받을 생각 없어. 나는 그런 거 못해.
정글의 왕. 정글의 왕.
<laughs>
그럴싸해 보이는?
그러니까 원래 학생부를 3학년 때 이제 속인다기보다는 선생님들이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이게
<laughs> 음.
음.
잘 써줍니다.
음.
아니 솔직히 짜고 치는 거 다 알잖아.
예를 들면 이제 뭐
음.
<laughs>
짜고 치는 건 아니고 이렇게 보고서 같은 거를 1학년, 2학년 때는 안 받아주시다가 3학년
그렇죠. 3학년 때는
그쵸.
때 이렇게
받아주시죠.
예, 예, 예.
받아주세요. 이제 그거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조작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원래 그런 게 가능한 분이 아니세요. 예, 속이고 이런 게 가능한 분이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예.
아니세요.
3학년 때 성적이 4등급 정도가 나오는데 내가 원하는 대학들의 그 어떤 등급대가 나의 등급하고 한 1등급에서 2등급 정도의 차이가 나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아니 2등급 정도 차이 나면 사실 이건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다 차이 나잖아 지금.
양심이 없는 거지 그거.
그러니까 이 정도가 되면 사실상은 이제 건드릴 수 없는 건데 그런 경우에 한해서
네.
<laughs>
음.
4등급 정도가 됐으면 이제
아예 좀 전문가의 도움을
아니 저도 예.
그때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그래도 그 부분에서 어쨌든 간에 가능성이 조금은 생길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죠.
받으면, 그러니까 이건
네.
음.
대전제는 그래도 1, 2학년 때 최소한의 기본은 돼 있어야 됩니다.
그치, 그치.
그렇죠. 이거는
예.
저 전제가 있으면 저도 수시를 쓰라고 할 거예요.
이해도가 어느 정도 있어야 돼요.
아니 왜냐면 저희 재학생인데 수시 안 쓸 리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학종은 쓰되 근데 그 아이가 3학년 때 솔직히 말해서 여태까지 4등급 받던 아이가 얼마나 시험 공부를 열심히 할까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친구 시간 많을 거거든요, 사실.
예, 맞아요.
그리고 3학년 때 9등급 들어가는 과목 별로 없고, 예, 그리고 절대평가로 들어가는 거 시험 문제 쉽게 내시는 거 서로 다 알고 있고, 예, 그러니까 그 3학년 생기부 마무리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예, 그런 거 한두 개 정도 이렇게 톡 던져주고 남는 시간 저는 차라리 정시 올인하는 게 훨씬
예.
음.
효율로 봤을 때는 좋다고 봐요.
아까 송무영 선생님은 뭐 내신을 좀 덜 보는 대학이 있다. 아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예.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아니 저 책임
뭐 일단 대학 이름을 받아 적으세요. 지금 다들 입학처에 확인해 주시고요.
네.
송모 씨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맞냐?
<laughs> 그
왜?
얘기해 주세요. 예.
출연하셨던 대학이 있잖아요.
뭐요?
아.
기역 모 대학이라고.
가천대는 뭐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laughs>
저희 방송에
예.
예, 대놓고 얘기하는
나와서도. 그러니까 우리는
음.
학교가 있고, 예.
뭐 발전 가능성 저기 하고 되게
예.
예.
인성도 많이 보고 얘기를
음.
예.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가천대 합격자 발표된 거 보면 되게 약간 들쭉날쭉해요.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그쪽에 스펙트럼 되게 넓어요.
되게 넓어요. 그리고 우리 그때 물어봤거든.
예.
음.
그때 저기 이거 특목고 아니냐?
음.
아니래.
음.
얘 일반고 뽑은 거래.
음.
그 정도로 좀 몇 개 대학이 있고 제가 들은 거나 알고 있는 대학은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쪽 입학 팀장이 사라졌거나 퇴임했을 수 있으니 예, 기역으로 <laughs> 시작하는
기역으로 시작하는 대학들이 거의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기역이 뭐예요?
아, 그래요?
건국대, 경희대,
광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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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운대.
예.
근데 4등급 때 아이들이
군대.
군대?
경희대.
<laughs>
<laughs>
군대도 있습니다. 네.
지금 언급된 대학들이 약간 기역으로 다 시작되네.
그렇네요.
가천대, 광운대, 예. 근데 또 거꾸로 약간 제가 느끼기에 이 대학은 성적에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것 같다 하는 대학이 있어요.
약간 국민대도 저는 이렇게 학종을 이렇게 학종에서 일을 좀 잘하고 있다는 느낌을 몇 번 받았었거든요.
아, 그래요?
음.
제가 일반적인 케이스를 볼 수가 없고 제가 이제 도와준 친구들이
성적에 관심을
그러니까
어떤 결과를 냈나 그럼 뭐
음.
내신보다는 여러 가지 기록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는 대학이 없지 않으니
하나하나의 결과니까.
예.
음.
그런 거 대학 중심으로 해서 이제
없지 않다.
음음.
학종을 이렇게 하고 어려운 건 아니니까.
예, 쓸 수 있다. 그 전제 조건이 있잖아요. 애가 그 전에 어느 정도 관심을 갖고 이해도가 있는 상태여야 돼요. 그냥 막 갑자기 아무 생각도 없었다가 갑자기 나 이제 가야 되니까 생활기록부 꾸릴 거야 이러기 시작하면 앞에 하고 편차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자,
음.
사실상 이상해집니다.
4등급 대 아이들 저도 빵샘에 한 표 합니다.
그래야 다시 태어나지.
얘네들한테는 이제 의미가 부여가 돼야 된단 말이야.
음.
음.
내가 왜 대학을 가야 하고 내가 왜 공부를 해야 합니까, 선생님.
음.
요게 이제 해소가 안 된 분들이거든요, 사실은.
음.
음.
인생이 굉장히 긴데 항상 또 시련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이게 그거 전문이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 시련을 이겨내는 하나의 과정으로서 이번
<laughs>
음.
입시를 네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자, 일단은 뭐 네가 대학에 조금이라도 욕심이 있으면 수시 원서는 그냥 써라.
음.
음.
네가 뭐 서울대를 쓰고 싶으면 쓰고 일단 학종을 쓰든 뭐
음.
음.
써라. 쓰고 우리는 머리를 밀 각오로 벌점 먹으니까 머리를 못 밀면 이렇게 일단 스마트폰을 뿌갭니다.
음.
스마트폰 뿌개야 돼요.
뿌긴다고요? 아,
뿌갠다고, 뿌갠다고.
스마트폰은
뽀갠다.
뽀갠다고.
스마트폰 없애고 땅에 묻고
땅에 묻는다.
아.
음.
최소 하루에 한, 전 많이 바라진 않아요 그분들한테. 한 3시간 정도 4시간을 <laughs> 수능 공부에 좀 올인을 해주셨으면 일단 걔네들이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수능해서 한 3월부터 하루에 3, 4시간 정도
네.
학원 포함 시간인가요?
아, 학원 빼야죠.
학원 좀 빼야죠. 네, 근데
음.
애들 학원 안 <laughs>
<laughs> 그래서 공부하면은 일단 100분위 기준으로 70% 근처는 나와.
예.
조금 뭐 공부 머리 있는 애들은 3까지도 올라가고 70% 근처까지 나옵니다.
음.
네, 저는 그 확신은 있거든요. 웬만해서 한 고3 때부터 시작해도 좋다 얘들아. 진짜다. 어?
음.
한 하루에 제발 진짜 3시간만 형. <laughs> 진짜 내가 말하지 않아. 3시간만 하루에 국어, 수학, 영어 조금 하고 탐구 이렇게. 탐구 하나 이렇게 해서 계속 돌리잖아요. 그럼 일단 기본적인 수능 학습이 어느 정도 된단 말이야. 기본 커리큘럼 한 두 번은 돌릴 수 있어요.
음.
수능 전까지.
음. 그쵸.
그러고 시험장에 들어가면 대충 퍼센테이지로 치면 60% 정도의 문제는 손을 댈 수가 있습니다.
일단 2 점짜리만 풀어주시면 예.
그렇죠?
최소 기본은 되지.
수학도 많은 점수 바라지 않아 얘들아.
음.
딱 45점에서 50점 좀 넘게. 예. 딱 그 정도 하면 또 한 4등급 나오거든요.
아니, 작년에 한양대 에리카가 웬만한 공대가 물론 이제 높은 4이긴 하지만 4444도 제법 많이 붙어요.
예. 엄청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예.
음.
지금 정시가 지금 또 꿀입니다.
여대는 뭐 더할 나위 없고.
예, 꿀이고
예, 맞아요.
예.
많아졌으니까. 예.
4등급이 지금 어머님들 생각이면 4등급이면 저기 뭐 전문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막 이럴 수가 있는데 지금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고 4등급이 사실 좀 구간이 커요. 예, 커서 <laughs> 60% 초반도 사긴 한데
맞아요. 음. 예.
예, 조금 높은.
그거보단 좀 높이에서 72, 3% 정도가 되면 의외로 인서울 수도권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예.
가천대 포함해서 여대들은 또 탐구 하나만 보는 데가 있잖아요.
아, 막 그런 데도 있어요.
그러면 또 이렇게 전략적으로 일단 하나만 파자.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네.
근데 보통 저는 <laughs> 그런 전략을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들은 <laughs> 전략이 필요하지 않아. 제발 3시간만 해봐. 3시간만. 이런 생각.
아니, 궁금한데 그렇게 해서 3 시간씩 공부한 애들 본 적 있으세요?
네네.
음.
이제 독려를 해야지. 걔 보고 걔들 보고 6시간 하라고 할 수 없잖아. 어떻게 해. 자, 목표는 3시간 이상.
아니, 너무 궁금해서. 그러니까 3 학년 때까지 공부를 안 하다가
예. 예.
아까 전제가 그거였잖아. 다시 태어난다는 마음으로.
다시 태어나자 우리. 그리고 이거는 대학 입시를 위해서가
아, 가끔 그런 애들이 있어요.
제가 볼 때 먼저 저기 뭐야 어디 이런 완전 하얀 방 같은 데 들어가서 <laughs> 일단 한 2박 3일 동안 이렇게
아니야. 네 인생을 위해서 한번 해보자.
음.
같이 명상하고.
하니쌤 그 책상 위에 그 막 뛰어올라서 무릎 꿇는 애 있었다고 했잖아요.
네.
오?
제가 꿇죠, 제가.
아, 그러셨어요?
네. 무릎 꿇는 건 제가 꿇습니다. 네, 제가 보통 이제 왜 꿇느냐면 이제
아, 그럼 제가 잘못 들었나?
어.
<laughs> 스마트폰에 대해서 너무 완강하게 저항하면
어.
아.
제가 이제 무릎을 꿇고
어허.
<gasps>
어.
형님 제발, 아 형님 선생님
<laughs>
아니, 저 상상도 못했어요.
하느님 부처님 하면서 막 빌어요. 이렇게 제발
어.
그 정도의
이것만 없어지면 너 진짜 괜찮다.
음.
왜 그러냐. 너
음.
와.
여기까지 와서 지금 6개월만 잠깐 없애면은 조금 있다가 아이폰 15 생기는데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저는.
음.
예.
예.
아, 감동스럽네.
자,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이제 내신 4등급 구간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잠깐 한번 해봤고 이제 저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특목고 얘기는 안 했구나.
네. 특목고 내가 할 준비는 했었어.
아, 그럼 잠깐만 아까 4등급 얘기 나왔으니까 잠깐만
음.
응.
4등급이야? 그 외고 국제고야?
예. 예.
응. 써야지. 무조건 써야지.
당연히 써야죠.
아니, 4 등급 외고 국제고면
4등급이야? 외고 국제고야?
그거밖에
써야죠.
응.
없는데?
외고 국제고야?
예.
근데 수능이 일단 국어가 거의 1, 2야.
음. 예.
무조건.
그렇겠지.
음.
예.
걔들은 그렇지. 영어는 뭐 외국 적으면 1이고 무조건 1이고.
영어는 뭐 1 안 나와 걔네들 요즘.
일 안 나와요?
안 나오나?
<laughs>
예.
안 나와요?
왔다 갔다 해요 걔네들.
예.
슬프다.
아, 탐구도 3 근처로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보여.
어.
그거 애매해요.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산.
4 등급이요?
예, 외고 국제고 4인데
이런 애들은 거기서 공부해 가지고 정시 나오는 학교를 원하지 않아요.
근데 어차피 지금 내신 4등급에 못 가거든 요즘 외고 국제고에서는.
음. 가기 힘들죠.
예, 뭐 솔직히 중대도 오락가락합니다 요즘은.
그쵸. 음.
예전에는 외고 국제고 4등급이면
음.
연대 갔죠. 연구대 갔죠.
아 그때는 그 더 옛날이고 그래도 성대는 간다 이런 확고한 믿음이 있었어.
그거 아주 옛날에. <laughs>
그렇지.
4등급 초반만 돼도 그래도 뭐 저희 학교 선배들 뭐 다 성대 서강대 뭐 이렇게 가던데요.
음.
아니면 적어도 중대 이대는 가던데요 하는 믿음이 있었는데 그게 지금 다 깨졌거든요 완전히 그냥.
음. 음. 적절하게 잡히는 곳이 이를테면 뭐 학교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나겠지만 외대 정도가 상향으로 잡힐 수도 있어요.
음.
아 진짜라니까 요즘 내신
음. 음.
저는 경희대 정도잖아.
4등급이면 경희대 국제나
예. 예.
경희대 국제 그치.
외대나 중대도 간당간당한 애들 많아 이제.
네, 맞아요.
예. 그럼 어떻게 이제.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그 내신 아니 아까 그렇게 수능을 받아갖고 가는
국어가 압도적인 1이야. 대신 다시 바꿀게요.
예.
국어가 압도적인 1 나오고 수학은 3은 나와.
아니 요 얘기가 갑자기 국어가 압도적인 일로 바뀌고.
<laughs>
<laughs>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네들이 그냥 정시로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긴 한데 학교 상황상 그게 받쳐주지 못하니까
아니 그쵸. 예.
언제 돌리냐의 문제 아닐까요? 예, 예.
못 돌리지 얘네들. 근데 못 돌려요.
그러니까 3학년 때까지 외국국제고는 시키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사실 이제 저희 전국 단위
또 뭐 독일어 노래 불러야 되는데 지금.
예.
자사고들 중에 이제 뭐 얘기해도 되나? 뭐 외대부고 같은 경우는 사실 정시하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보면.
그쵸. 한 반은
당연히 걔는 그냥
예, 예.
정시하겠죠.
예.
예.
예, 근데 이제 하나고는 정시하는 애들이 거의
반이 뭐야.
없죠.
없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또 학교마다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서 이걸 서포트를
예.
그렇죠.
심지어 외고, 아니, 그 외대 지금 제가 모 과학고에서 이제 학생과 컨설팅을 하다가 들은 얘기인데 모 과학고에서 과목 이름은 겁나 뭐 이렇게 삐까번쩍한 수학이에요. 실상은 수학 1, 2 수능을 풀어준대요. 이제 과고에서. 예.
네네네.
이런 시대가 왔어요.
음.
예. 그래서 학교에서 얼마나 정시를 밀어주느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아요. 그거.
그렇긴 하죠.
예.
근데 이제 외고 국제고가 지금 아예 안 밀어주니까 지금. 예.